안녕하세요. 신안군 서정갑입니다. 파파야 하우스인데요. 오늘 보여드릴 거는 일반적인 그런 파파야가 아니고 매우 키가 작은 난장이 파파야입니다. 지금 일반적인 파파야는요, 제 무릎보다 조금 허벅지까지 왔어요. 그죠? 허벅지까지 왔어요. 이게 작년 11월에 파종을 해서 육묘한 후에 4월에 정식을 한 거거든요. 굉장히 푸르르죠? 잘 됐어요. 상추 씨앗이 있어가지고 <laughs> 상추 씨 받느라고 놔뒀고요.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. 이거 초점이 잘 안 맞는다. 이거를 어떻게 해야 초점 이렇게, 그죠? 꽃이 지금 맺히고 있고, 자, 이거 또 허벅지까지 밖에 안 왔어요. 4뼘 반, 5뼘, 1m가 채 안 되거든요. 자, 여기에서 난장이 파파야를 보여드릴게요. 네, 비교 한번 해보시라고. <laughs> 비교되죠? 요거는 한 뼘밖에 안 되지. 정말 작은 파파야. 정말 작은 난장이 파파야. 아주 이거는 어떻게 뭐 말로 얘기할 수 없어요. 그러니까는 한 3년 키워도 제 키도 안 돼요. 어린아이 1m 한 20 정도 되는 아이, 그런 정도의 키를 가지고 있어요. 똑같이 심었거든요. 얘는 이렇게 크고 얘는 이렇게 작아요. 여기에 몇 줄을 심었는데 어떻게 꽃이 맺히는가 안 맺히는가 지금 계속 날마다 날마다 뒤져보고 있어요. 꽃이 있을까 없을까. 아직 꽃은 안 보여요.
지금 11월 달에, 작년 11월 달에 육묘한 거니까 몇 개월 됐어요? 12, 1, 2, 3, 4, 5, 6, 7, 8개월, 그죠? 8개월 됐는데 이렇게 작아요. 요거는 이렇게 크고, 여기도 크죠? 이건 일반적인 파파야예요. 조금 소비성이 좋은, 생산성이 좋은 다수확 품종이고, 우리나라 사람들은 왜성파파야 왜성파파야 하도 말을 해서 내가 정말 키 작은 거를 찾아왔어요. 이거는 집에서 키울 수도 있어요. 관상용으로도 훌륭하고 키가 크지 않으니까 관상용으로도 정말 괜찮을 겁니다. 모종 조금 있어요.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